우선 제가 공통 질문할 때 말할 내용은 많고 이걸 전달은 빠르게 해야 되니까 좀 당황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어. 진짜 합격을 너무 축하해.
네.
너무 축하해, 현아야.
네.
<laughs> 쌤 진짜 하늘고 이번에 다 25명 뽑았지?
네.
25명 중에서 여자 17명 뽑혔는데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그리고 아무튼 너무 축하하고 선생님이 몇 가지 궁금한 게 있어.
네.
고등학교에서 하늘고에서 우리 현아를 뽑은 이유가 뭐라 생각해? 어,
저는 되게 스스로도 면접을 되게 못 봤다고 해서 기대를 버리고 있었는데 그 말할 때 사람이랑 약간 대화하듯이 선생님이랑 그렇게 한 점도 되게 좋아 보였던 것 같고 그리고 우선은 그 자신감이랑 당당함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선생님 중에서 저 당황하게 하려고 세특도 이상한 거 물어보고 그리고 제가 질문도 지어내서 상황을 가정해서 물어보시기도 했는데 그때 약간 3초 정도 연기하면서 바로 이렇게 나오니까 그게 당황하지 않는 점에서 가산점을 받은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렇지. 어, 어. 맞아, 맞아. 선생님이 바로 대답하지 말고 잠깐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야기를 해라 라고 했던 게 있었지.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이 하늘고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이 뭐였어?
제 진로를 일부러 좀 특이하게 잡으려고 인간공학자라는 걸 잡았는데 그게 아마 거의 모든 애들 중에서 저 혼자였을 거예요.
응,
그래서 그 선생님이 그게 보편화된 용어냐라고 약간 좀 무서운 쌤이 그렇게 질문을 하셔서 그 쌤은 그 단어를 처음 들어본 것 같길래 그냥 인간 중심의 과학을 목적으로 두는 인간공학자이기 때문에 보편화된 단어다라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어, 어, 응, 어,
근데 너무 성의가 없어 보여서 좀 걱정은 되긴 했는데 그래도 네.
음, 그래도 짤막하게 핵심을 전달했다. 매우 잘한 것 같아. 그래서 처음에 그래서 현아가 딱딱하게 말하는 그 말투가 있었지만 이제 뒤로 갈수록 조금 편안하게 자기의 생각을 말하는 게 연습이 됐었던 것 같아. 근데 그게 잘 전달을 한 것 같고 또 디테일하게 사례를 중심으로 말해라 라고 했었잖아. 근데 그렇게 말 연습을 우리가 했잖아.
네, 그거 가지고 그 공통 질문에서 그 코로나 19로 저는 독서를 했다라고 변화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거 가지고 또 꼬리 질문으로 어떤 독서를 했냐 최근에 이렇게 물어보셔서 잘 대답했어요.
그렇 어, 어, 잘했다. 그리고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으로 구성해서 말하기를 연습을 진짜 잘 해왔거든? 어떤 도움이 됐을까?
우선 제가 공통 질문할 때 말할 내용은 많고 이걸 전달은 빠르게 해야 되니까 좀 당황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앞에는 구구절절 이렇게 말하더라도 결론은 이래서 예를 들어 저는 코로나19를 독서를 통해서 내적 성장을 이룰 수 있었다라고 결론을 마무리 지었.
어, 어. 진짜?
네.
예전에 선생님한테 계속 피드백 받았던 게 결론을 얘기 안 한다였잖아.
그냥 앞에는 모르겠고 결론만 일단은 얘기했어요.
진짜? 그래. 결론에 엄청 신경을 썼구나. 근데 제시문 수업을 하면서 본인에게 어떤 게 좋았었어?
저는 우선 이 사회적 이슈를 평소에는 그냥 아, 이런 일들이 있구나라고만 하고 그냥 맨날 넘겼는데 이제는 제시문 면접할 때는 그런 것도 하나하나 저의 의견을 생각을 해보고 예를 들어서 관용의 태도를 취해야 한다라는 뜻이 이런 적절한 단어들을 다 끌어모아서 저의 생각을 마련하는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어, 너무 잘했어. 그러면은 혼자 면접 준비할 때보다 이렇게 수업을 받으니까 좀 달랐던 점이 있어? 현아야?
우선 혼자 할 때는 되게 그 방향을 못 잡은 경험이 있는데 그거를 제대로 잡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시문 같은 경우에도 고려대 기출을 풀면서 뭐 이 문제가 말하는 핵심 포인트를 집으면서 네, 저의 생각을 더 저의 생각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더 추가로 보충 내용을 마련하는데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백날에서 너가 이렇게 쭉 선생님이랑 진짜 막 타이트하게 했는데 백날에서 좋았던 점 딱 두 가지만 한번 뽑아볼까?
저는 대면 수업으로 하질 못해서 되게 아쉬웠는데 줌으로도 충분히 집에서 저 혼자 안전하게 연습할 수 있다는 그 점이 되게 좋았고 그리고 그 고려대 기출을 푸는 것도 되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그냥 고등학교 도움뿐만 아니라 대학교에서도 그냥 되게 약간 밑바탕이 마련이 된 것 같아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음. 어, 맞아. 이 선생님 전날 불러가지고 1시간 딱 정리, 총정리 해줬잖아. 그게 어떻게 도움이 됐지? 선생님 뭘 알려줬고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한번 얘기해봐 줄래?
그 면접실이 자신의 무대라고 생각하고 이제 마음껏 드러내라고 하셨는데 그게 아무래도 전날이다 보니까 생각이 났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제가 열심히 공부한 내용들을 그 한 시간 동안 정리는 하지 못하더라도 이제 아, 이거는 내가 다 했구나 약간 체크 사항으로 점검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음, 너무 좋다. 좋다. 그리고 또 팁 같은 거. 진짜 다른 애들한테 줄 팁, 후배들한테 줄 팁 같은 거.
제시문이 진짜 하늘고는 다른 고등학교랑 진짜 달라서 그 제시문이라는 게 그냥 너 지금까지 3년 동안 뭐 했냐 그걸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뭐 몇 개월 동안 그렇게 급하게 한다고 거의 달라지는 건 없고 내가 3년 동안 학교 활동 되게 많이 하고 그리고 독서도 많이 챙겨야 되고 그리고 성적도 B 나와도 굳이 상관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이 학생이 진짜 우선 긍정적이어야 되고 밝아야 되고 그런 걸 되게 중요시하는 것 같고 그냥 선생님한테 뭐 자기가 잘났다, 똑똑하다 이런 교과 지식을 말하는 것보다 저는 하나도 안 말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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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것보다는 그냥 이 학교에 진짜 가고 싶다 이런 표정만이라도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제시문도 그냥 맘 편히 제일 보는 게 나아요.
어, 표정, 태도. 어.
그렇게 막
근데 이게 합격한 자의 여유 아닌가요?
아, 그렇죠. 불합격했으면 뭐
어, 합격한 자의 여유.
막막할 텐데 책 우선 읽고 첫 번째로, 네, 두 번째로는 대학교는 그 기출이 되게 답안 해설까지 되게 많아서 그것도 자기가 직접 찾아보면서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 좋겠다 그런 가이드라인도 보면서 그것도 면접관 오늘 잘 만나야지 거기에 따라서 질문이 달라져서
음. 선생님 말했잖아. 그 하늘고 그 선배가 그대로 말해줬던 거잖아.
어,
과목 선생님에 따라서 몇 질문이 달라져. 한자 선생님은 한자 문제 내고.
그래서 막 예를 들어 함수를 미지수 사용 안 하고 설명해봐라 이런 약간 수학쌤 들어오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도 선생님들이 진짜 학원에서 준비할 법한 문제들은 질문 자체를 안 해요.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쌤들도 그걸 알고 상황을 다 가정해서 물어보기 때문에 그냥 이런 예상 질문을 뽑는 걸 급급하기보다는 그냥 다 버리고 네, 그냥 다 자기만의 그런 내용을 생성하는 게 더 그 시간에 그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맞아. 어떤 질문에도 답할 수 있는 능력. 매우 잘했어. 아, 이런 팁까지. 진짜. 본인의 그러면은 합격의 포인트는 자신감이다?
네, 자신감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자신감도 또 누구나 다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뻔한 자신감 말고 내가 말하는 게 정답이다라는 그런 확신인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활동 같은 것도 하나도 뽐내지를 못해서 근데도 뭐 있었나 봐요.
아, 진짜. 어, 확신. 어, 아. 어, 현아의 특징은 인위적이지 않은 답변. 그리고 암기하지 않은 듯한 답변이 그걸 자연스럽게 그냥 너가 표현을 했었던 것 같아. 특별하게 얘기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자연스럽게 나왔었던 것 같아. 그게 합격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정답을 말하지 않은 거?
네, 기본 태도가 그냥 보편적인 걸 일단 피해야 된다는 게 기본 태도인 것 같아요.
정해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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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고생했어요? <laughs> 알았어.